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용수입니다. 자, 뭐 며칠 전 예보상으로만 해도, 예, 요분 또 연휴죠. 예, 지금 연휴 기간인데, 어, 비 소식이 없었는데 지금 또 뭐 여기, 예, 중부지방까지 비구름이 덮쳤습니다. 예, 저도 뭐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뭐 낮출조는 하지 않았는데, 어, 뭐 출조하다 보면은, 예, 뭐 꼭 필요한 것들 뭐 많이 있습니다. 뭐 낚시 장비 많이 있고요. 예, 뭐 이불, 옷, 날씨가 요즘 워낙 이제 춥다 보니까, 어, 뭐 한절기, 간절기 뭐 이런 거보다 추위에 대비하는 의류, 예, 그런 것도 필요하고요. 신발입니다. 신발. 예, 신발인데, 어, 뭐 한 해살이 신발, 예, 한 번 신고 버리는 신발, 예, 그런 거 아니고요. 예, 어, 지금부터 뭐 구매를 하시면은, 어, 제가 볼 때 뭐 겨울에 이제 영하 떨어져 가지고 이제 발이 엄청나게 이제 시려워 가지고, 어, 발뿐만 아니라 이제 뭐 옷도 이제 거의 뭐 이제 뭐 헤비 다운 입지 않으면은 출조 못한다 할 정도까지는 이제 충분히 뭐 출조가 가능한 신발이고요. 어, 여러 개 뭐 제가 추천드리는 거 항상 말씀드렸어요. 항상, 예, 부담 없이, 예, 저렴하게 나와 있는데, 어, 가성비는 이제 곱하기 한 오나 십 정도 되는, 예, 타 제품 브랜드로 가게 되면은, 어, 뭐 이렇게 다이얼 박혀 있고, 예, 신발 가볍고 미끄럼 방지 잘 되고, 예, 미끄럼 방지 엄청 잘 됩니다. 제가 지금 두 번째, 이 브랜드에서는 지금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정도 될 겁니다. 예, 세 번째, 예, 세 번째 구매해서 신 신발인데, 어, 트레킹화, 뭐 트레킹화 쪽으로도 나오고요. 뭐 경등산화 쪽으로도 요즘 이렇게 뭐 출시를 합니다. 경등산화 트레킹화. 다이얼이 일단 있어가지고 신고 벗기 상당히 편하고요. 예, 신고 벗기 뭐 편한 거는 뭐 다이얼 한번 맞들여 보신 분들은 뭐 다 아실 거예요. 지금 뭐 만원대 그냥 무료 배송, 단돈 만원대 무료 배송인데, 자, 뭐 제가 지금 올 여름부터, 예, 여름부터 지금 한 삼, 사 개월 신었는데, 딱 장점만 말씀드려요. 장점만. 예, 시간 뭐 길게 끌 필요도 없고요. 예, 장점 엄청 가볍습니다. 일단 신발 자체가 엄청 가볍고요. 엄청 가볍고 합성 가죽 엄청 질깁니다. 예, 신발 자체가 요거, 요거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요거 특히 낚시하시는 분들 앉았다 일어섰다 많이 반복 많이 하는데, 앉았다 일어섰다 많이 하다 보면 요쪽 부분, 요 부분이 이제 갈라져요. 예, 갈라져서 이제 뭐 순간 접착제 사서 뭐 붙여갖고 땜빵 하고 이러는데, 결과적으로 갈라지면 제가 말씀드린 항상 끝이라 말씀드렸어요. 이게 또 나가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 또 갈라지기 시작하고 더 갈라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요쪽 편, 예, 요거 갈라지면 문제인데, 어, 질기고 신발 질깁니다. 제가 질기다는 말은 뭐 보아 시스템 거의 고장나고 외피 거의 다 찢어지고 이제 완전히 이거 누가 봤을 때 이건 이제 걸레짝이 됐다 싶을 정도까지도 이제 버팁니다. 예, 버티고 아주 가볍고 미끄럼 방지 잘 되고 다이얼에서 신고 벗기 편하고, 가장 큰 장점은 뭐 여기 아무래도 뭐 선택하셔가지고 뭐 블랙 많이 신죠. 아무래도 뭐 카키도 세련됐는데 일단은 뭐 블랙 많이 신으려고 할 겁니다. 블랙 뭐 이렇게 사이즈 일단 다 있습니다. 사이즈, 사이즈 전부 다 다 있어요. 사이즈, 사이즈 쭉 다 있고, 어, 넉넉한 건 아니에요. 지금 뭐 몇십 개씩만 남아있으니까 뭐 사이즈를 아무거나 뭐 이백육십오 선택한다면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쿠폰 받고 하면은 뭐 만 오천 원까지도 떨어집니다. 예. 배송료 무료입니다. 예. 뭐 신발짝 하나에 만 원이라 보시면 되고요. 예. 이제 뭐 트레킹화로 나와 있는 다른 브랜드에서 이제 뭐 트레킹화 경등산화로 갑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엄청 가, 가볍습니다. 가볍고 우리 낚시 다닐 때, 등산 다닐 때, 뭐 캠핑 같은 거 갈 때 마구마구 신기는 좋은데 미끄럼 방지가 잘 돼야 되죠. 미끄럼 방지 잘 되고 신발 엄청나게 질깁니다. 예, 내구성이 좋다는 거죠. 내구성 좋고 질기고 가격, 예, 단돈 만원대 무료 배송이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지금 나와 있는 트레킹화 중에서는 거의, 예, 뭐 가격 대비 최상급이 아니라 그냥 최상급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단점이라 하면은 뭐 이 나쏘 브랜드 죽어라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 뭐 단점이 될 것 같고요. 이런 디자인 죽어라 싫다, 예, 이런 디자인 싫고 이런 브랜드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예, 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거는. 자, 이거 나쏘 챔프 트레킹화로 치면 되고요. 예. 나쏘에서도 트레킹화 종류가 많이 나옵니다. 예, 나쏘 챔프, 앞에 챔프라는 거 하나 붙이시고 나쏘 챔프 트레킹화 치시면은, 어, 지금부터 이제 겨울 영하 떨어져 가지고 발이 너무 시렵다. 아, 이제 위에 상의나 하의도 이제 뭐 다운 점퍼라든지 이제 뭐 패딩 바지 같은 거 입고 다녀 정도까지는 충분히 신으니까 방한화 정도의 역할은 못합니다. 제가 볼 때 뭐 남부 지방 정도권에서는 이제 뭐 겨울에도 뭐 신어도 무난한데, 남부 지방에는 뭐 한겨울에도 뭐 떨어져 봐야 뭐 영하 한 사, 오 도권이니까 뭐 방한 양말 착용하고 양말 좀 두껍게 착용하고, 예, 하면은 충분히 되는데, 여기 한 중부권에는 영하 십 도도 뭐 심심하면 떨어지죠. 예, 그럴 경우에는 조금 발이 차가울 수가 있기 때문에 뭐 패딩 입고 할 한겨울 들어가기 전까지 무난하게 착용합니다. 예. 나쏘 챔프 트레킹 치시고요. 어, 대부분 다 만원대 뿌려져 있습니다. 예, 원하는 사이트 그냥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보시면 다 무료 배송이에요. 무료 배송. 예, 만원대 다 무료 배송이니까 요즘 뭐 택배비 결제하는데 보니까 뭐 엊그제도 뭐 결제했는데 뭐 택배비 기본 삼천오백 원, 뭐 비싼 데는 사천 원까지도 결제합니다. 예, 뭐 택배비 빼면 거의 뭐 단돈 만원급이니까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상품평 꼭꼭 제 의견만 보지 마시고요. 최근에 가장 구입하신 분들 뭐 상품평도 한번 보시고 뭐 구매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휴 뭐 오늘 내일인데 비가 내려가지고 뭐 섭섭하신 분들, 아쉬운 분들 계실 텐데 뭐 저도 뭐 조금 아쉽습니다. 지금 뭐 그래서 저녁, 저녁으로 저는 뭐 출조를 바꿨는데 저녁이 많이 춥죠. 예, 혹시 저녁에 출조하신 분들 계시면은 이제는 방한 준비, 노지는 방한 준비 확실히 해 가셔야 됩니다. 뭐 지금 엊그저께도 밤에 뭐 밤 낚시 하는데 다운 점퍼 입고 있습니다. 다운 점퍼 입고. 예, 그 십 도 아래로도 내려가고 하는데, 예, 방한 준비 잘 하셔가지고 출조하시고 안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